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연 이제 봄이 지나고 여름 같습니다. 날씨가. 근데 아침 저녁엔 기온차가 많으니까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십시오. 오늘은 2022년 5월 11일, 어제 대한민국 20대 대통령이 출발했으니까 하루 지나서 오늘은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도약하는 날 첫째 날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1년 중 1월 1일부터는 131번째 되는 날입니다. 지났던 사건 사고 한번 들춰보겠습니다. 1999년도 MBC 여의도 사옥에서 야단이 났습니다. 만민중앙교회 신도들이 MBC 여의도 사옥 조종실 점검에서 PD수첩의 방영을 중단시킨 사상 초유의 사태가 일어났던 겁니다. 이 사건은 시사교양 프로그램인 PD수첩의 방송이 8분 만에 갑자기 돌연 중단돼서 동물 다큐멘터리 방송 시간이라 하여 동물의 왕궁 문화방송 습격 사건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사건 당일 MBC 방송 중인 최장수 시사 교양 프로그램 PD수첩에서는 만민중앙교회 이재록 목사의 종말론과 내세론에 그의 종교적 비리에 관한 미화 등을 고발하는 내용을 담는 이단 파문 이재록 목사, 목사님 우리 목사님을 방영할 예정이었습니다. MBC 시사본부의 윤길용 PD의 인터뷰에서 프로그램의 내용을 사전에 알게 된 만민중앙교회 측이 서울지방법원 남부지청에 방영 금지 가처분 신청을 냈지만은 이재록 목사와 여신도 간의 성추문 제한 보도는 방영이 가능하다고 결정해서 프로그램이 방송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방송국에서는 일어날 수도 없고 일어나서도 되지 않겠습니다. 기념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5월 11일 입양의 날입니다.
아, 입양의 날이 다 있나? 2006년 보건복지부에서 건전한 입양문화의 정착과 국내 입양의 활성화를 위하여 제정한 날입니다. 한 가정 1, 한 명 1, 이러면 1, 1이 되죠. 의 아동을 입양해서 새로운 가정 1, 1, 이래서 11일로 거듭나자는 의미로 가정의 달인 5월 11일을 입양의 날로 제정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기념일과 제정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동학농민혁명 기념일입니다. 동학운동 이야기를 역사에도 많이 배웠습니다. 동학농민군이 황토현 전투에서 승리하고 정읍을 점령한 이날이 2019년부터 동학농민혁명 공식 기념일로 지정됐던 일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를 빛내고 계시는 분이나 가신 분의 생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1875년 석우 스님이란 분이 태어나셨습니다. 1975년 5월 10일 날 하셨다가 1958년 12월 27일에 가신 분입니다. 85세였고 법납이 45년이었습니다. 선사의 속성은 설씨였습니다. 설씨, 법명은 보화, 법후는 석우, 그래서 설서구 스님입니다. 올해 을해년 1875년 5월 10일 경남 의령에서 탄생하셨고요. 신라의 홍유 설충 선생의 45대 손입니다. 원효 스님의 생물학적 세손이 되겠습니다. 신라시대 설총, 원효 스님과 설총, 저게 그 원효 공주가 사이에 났던 설총의 45대 손이 되겠습니다. 선사는 어렸을 때 지혜가 충중해 사람들부터 신농이란 소리도 들었다고 합니다. 사서 및 논장, 백자백기, 지리는 물론 의학까지 능통하신 선사의 제자로는 부처님의 삼법을 이룬 78대 손, 법손이자 조계종 13대 종정이신 전제종정이신 진제선사가 스님의 제자입니다. 은사와 상좌가 모두 종정을 역임한 경우는 한국 불교 역사상 석우 스님하고 진제 스님이 처음이 되겠습니다.
1928년도 정소영 감독입니다. 우리가 그냥 영화는 즐겁게 봤는데 과연 어떤 감독이 만들었는가는 잘 모릅니다. 한국의 영화 감독이며 본명은 정웅기이십니다. 1970년도 필요로 백상예술대상 감독상을 수상하셨고요. 1976년도는 돌아온 팔도강산은 대종상 우수 반공영화상으로 되고요. 내가 버린 여자 1978년, 내가 버린 남자 1979년도, 1978년 및 1979년 2년 연속 한국 영화 흥행의 1위를 차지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표작으로는 미워도 다시 한 번을 1, 2, 3 세 시리즈를 만드신 감독이 정소영 감독입니다. 오늘 나셨고요. 2013년도 가셨습니다. 1932년도 나셨다가 1912년도 가신 지관 스님이 계십니다. 32대 조계종 종정 총무원장을 하셨고요. 지관 스님은 1932년 5월 10일 포항시 북구 청하면 유계리에서 태어나셨습니다. 1947년도 합천 해인사에서 자운 스님을 은사로 출가하셨고요. 1963년도 경남대학교를 졸업하셨으며 2005년도 조계종 총무원장을 역임했습니다. 2012년 1월 2일에는 서울 경국사에서 향년 81세로 열반하셨 스님입니다. 1962년도 오늘 나신 분 김도균, 밴드 백두산의 기타리스트죠. 그 다음에 가수 윤상 1968년도, 1970년도 김나운 배우, 야구코치 김상엽, 방송인 이계상 씨는 김나운 씨하고 똑같이 70년생으로 오늘이 생일이 같습니다. 77년도 이혜성 아나운서가 생일이고요. 코미디언 문세윤 씨가 활동하시는데 지금 1982년도가 나셨고요. 영화배우 곽선영 씨, 요새는 골 때리는 여잔가 거기 골 때리는 그 축구하는 있잖아. 거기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곽선영 씨. 그 다음에 배우 박희본 씨가 83년 동갑이고 오늘 생일입니다. 농구선수 양희종 씨, 84년도 가수 선우정아 씨가 85년도, 87년도는 임승웅 아이돌과 최현수 성우가 동갑이고 오늘 생일입니다. 93년도 김주현 씨가 뮤지컬 배우입니다. 배우 94년도 조혜원 씨, 배우 곽다인 씨 95년도, 복싱 선수 임애지 씨가 99년도, 그리고 박나은 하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축구선수 박중호 씨의 딸입니다. 2015년 오늘 생일입니다. 아버지 덕으로 일찍이 방송을 탑니다. 가신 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1486년도 효령대군이 음력 오늘입니다. 조선의 왕족이죠. 효령대군은 누구냐? 조선 3대 국왕 태종 둘째 아들, 태종 이름은 요새 방영되는 이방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성계의 손자가 되겠습니다. 효령대군이. 원경왕후의 민씨 소생입니다. 조선 세종대왕의 둘째 형으로 성씨는 전주이시죠. 이름은 보이고 초명은 호였는데 19세로 보로 개명했습니다. 자는 선숙이고 호는 영감이요 시호는 정효였던 것입니다. 세종대왕의 형이자 세조의 숙부로 황실의 원로이며 조선의 숭유억불 정책으로부터 불교를 옹호하고 보호하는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세종대왕 즉위 후에는 문종, 단종, 세조, 예조, 성종 등 6대에 걸쳐서 장주를 누렸습니다. 왜? 그때는 이 대군이 왕위를 본다 해서 그 역적 뭐 이렇게 굉장히 단명들 했어요. 축출이 되고. 그런데 이분은 6대조에 걸쳐서 임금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장수를 누렸다고 합니다. 1486년 6월 11일 92세로 돌아가셨습니다. 그 다음에 소혜왕후 인수대비로 많이 알려졌습니다. 1504년 오늘이고요. 그 다음에 1972년도 가셔 1900년도 나셨다가 가신 이범석 장군. 이범석 하시면은 모두가 독립운동가로 잘 압니다. 세종대왕의 다섯 번째 아들 광평대군의 17대 손입니다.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 때는 20대 직계 후손이 되겠지. 직계는 바로 너른 장손이라는 얘기입니다. 1900년 10월 20일 한성부에서 아버지 이문화와 어머니인 연안 이씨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때 일찍이 어머니를 여의고 8살 때 새 어머니인 김해 김씨를 맞이하여 그 슬하에서 자랐습니다.
일제강점기인 청산리 전투에 참전하였고 광복군 참모장 등으로 항일 무쟁투쟁에 활약했으며 광복 후에는 대한민국의 초대 국무총리 겸 국방장관을 역임해 대한민국 국군의 정통성을 빛낸 인물이 바로 이범석 장군입니다. 오늘이 바로 이범석 장군의 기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또 부처님 한마디, 불교에서 한마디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오기 전에 전생이라나 또 앞으로 다가오는 과거세에 지을 수 있는 업장, 내가 잘잘못해서 쌓아준 사회의 모든 업장이라고 얘기하면 몸이나 이런 데 때가 들고 찌들은다는 얘기입니다. 누적됐던가. 이것을 깨끗이 목욕탕에 가서 싹 씻어내듯이 소멸시키는 지능이 있습니다. 어디 가면 스님들이 그러죠. 업장이 두터워서 그래요. 그리고 스스로도 불자님들은 아이고 내가 업이 들어와서 이런 업을 받는가 보다 이야기하시는 분, 지바탁, 비니바탁, 오소바탁, 카해, 카해를 외우시면은 모든 업장이 소멸될 것입니다. 오늘도 어제보다 더 보람찬 하루 되시고요. 내일을 위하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내일 여러분 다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